안녕하세요. 점점 동이 터오네요. 저는 미국에서 공부를 마무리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글을 다시 쓰려니 표현이 다소 서툴러도 이해해 주십시오. 큰 사업을 하시던 아버지가 갑자기 부도를 맞으시고 우리 모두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죠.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며 그 등쌀을 피해서 생활하다가 입 하나라도 덜고 학비 걱정이나 좀 덜려고 군대를 자원해서 갔습니다. 제대 후에도 집 형편은 나아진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 휴학해서 돈을 벌고 한 학기 다니다가 한 학기 또 휴학하고 이런 생활을 했습니다. 경남의 한 중소도시 대형마트에서 일했는데 커피나 햄 같은 거 시식할 때 나레이터 모델들을 고용해서 유니폼 입혀서 시선을 끌고 손님들의 시식을 종용하는 역할을 맡기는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들어오는 한 모델이 있었어요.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 잘하는 모델들 틈에서 유독 말 한마디 못하고 오히려 손님들이 다가와서 알아서 시식하고 물어보는 희한한 장면이 연출되고 있더라는 거죠. 그 모습이 너무 웃기고 인상 깊어서 저도 다가가서 시식하고는 몇 가지 물어보고 했는데 이 모델분은 나레이터 모델답지 않게 말하는 것도 너무 수줍어하고 얼굴 빨개지고 원래는 밤늦게까지 매장 정리하고 맨 마지막에 퇴근을 하지만 그날은 죽어도 일찍 가야만 하는 일이 있다고 나레이터 모델들 마치는 시각에 맞춰 출구에서 계속 기다렸어요. 그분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 각자 집으로 가기도 하고 몇몇은 시내에서 놀기 위해 같이 택시 타고 가는데 이 여성분만 외톨이처럼 혼자 버스를 기다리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그죠? 매장에서 일하는 오후인데 남자친구 없죠? 저랑 사귀어 보는 건 어때요? 저 정말 괜찮은 놈인데요. 제발요. 주절주절 라면서 울상을 지으니까 처음엔 깜짝 놀라더니 아, 기억해요 하면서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폰번호를 얻었어요. 저는 돈이 없어서 휴대폰도 없었고요. 그래서 시식 행사가 잡힐 때마다 우린 늘 보게 되었죠. 그 친구는 일부러 마트 행사를 자원했고요. 일하기 편한 대신 페이가 적어요. 그래도 제가 뼈 빠지게 일하는 것보다 나레이터 모델분들이 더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외부 행사 나갈 때는 더 많이 받고 지명되면 거기서 더 받고 우린 너무 가난한 커플이라서 남들 먹는 커피숍이나 스파게티점이나 피자헛에도 못 갔어요. 그리고 학비도 모아야 했고 집에도 보태야 했던 저보다는 아무래도 돈을 좀 더 받고 집안 형편도 조금 나은 여자친구가 데이트 비용을 거의 부담했고요. 저는 거지 중에 상거지, 개털 중에 상개털이었어요. 집에서 쫓겨나면서 옷도 못 가지고 나와서 때 묻어도 티도 안 나는 아래 위로 군복을 구해서 입고 다녔거든요. 잠바도 막 입고 아무리 빨아도 티도 안 나니까요. 크리스마스 때는 길거리에 붕어빵이랑 군밤, 호두과자 섞은 게 우리의 만찬이었고 그걸로도 너무 행복해했어요. 여중여고 앞 떡볶이도 우리의 주 메뉴였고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그런 거 우리한텐 사치였어요. 다니다가 꽃바구니 버려진 게 눈에 띄면 주워서 기념일에 부직포와 솜을 사서 뽑기한 작은 인형과 ABC 초콜릿이랑 칸초 같은 거 담아서 선물했고요. 화려한 케이크와 포도주와 잔 두 개도 그림 그려서 앞에 두고 실제로는 초코파이랑 델몬트 병주스로 상상 속의 파티를 벌이며 즐거워하곤 했네요. 저는 몰라도 여친은 착하고 키도 크고 단아한 인상이기 때문에 아마 길거리 고백도 받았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한 번도 그런 내색을 안 해서 잘 몰라요. 학교 다니면서도 과외도 하느라 만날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 저는 휴대폰도 없어서 연락도 안 되는 사람이었고요. 언제나 제가 연락을 했죠. 한밤중에 끝나서 언제나 공중전화로 잠깐 통화를 하고 일요일에야 좀 시간을 갖고 만날 수 있었네요. 나중에 들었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여름에는 비 맞아가면서 겨울에도 외부 행사만 고집했대요. 찬바람 부는데도 짧은 치마에 배 드러나는 옷 입고 행사했었대요. 돈 더 받아서 제 용돈 주고 제 학비 보태주려고요. 걔 친구들한테서 들었어요. 자외선과 대로변 자동차 매연과 먼지, 그리고 겨울바람에 얼마나 배가 아프고 피부가 깎였을까요? 학교 다니는 내내 여자친구한테 용돈을 얻어 살았어요. 처음엔 안 받았는데 여친이 나랑 결혼할 생각 없어? 결혼할 생각 가지고 있다면 돈 받아. 내 돈이 내 돈이니까 부담 갖지 마. 그리고 친구들한테 얻어먹지만 말고 가끔 사주기도 하고 인심 잃지 말고. 남자는 인맥이 재산이잖아. 그 친구가 이렇게까지 얘기해서 나중에 결혼해서 다 갚을게 하고 용돈을 받았었습니다. 걔네 집에서 반찬 다 갖다 먹었습니다. 언제는 쌀도 가져왔더군요. 그전엔 기본 반찬인 김치 살 돈은 물론이고 쌀 살 돈도 없었거든요. 정말 완벽한 거지였네요. 현금은 물론 계좌 지급까지 모두 정지당해서 맨밥에 간장을 살짝 묻혀 짭짤하게 비벼먹는 게 매 끼니의 반복이었어요. 라면 사 먹을 돈도 없어서 마트에서 라면 박스 옮기다가 충격받아서 부서진 게 가끔 나오는데 그걸 100원씩에 사서 국 대신으로 국물 먹곤 했던 기억이 있네요. 자장면과 짬뽕이 너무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중국집 앞에서 냄새만 배부르게 맡고 발걸음을 돌리길 수십 번. 결국 상가에서 내놓은 그릇에 담긴 짬뽕 국물을 마시면서 그 갈증을 달래기도 했습니다. 저희 집이 잘 살 때 제 동생이 사귀던 여자가 정말 착했는데 가난한 집안의 딸이어서 어머니 반대로 헤어진 적이 있었는데 당시 저희 집이 가난해서인지 제가 사귀는 여자에 대해 어머니는 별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고졸의 집도 그냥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집이라는 이유로 예전 같았으면 결사반대하셨을 어머니께서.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 사업이 다시 풀리기 시작해서 돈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집도 찾고 아버지 어머니도 각각 자가용 굴릴 정도로 어느 정도는 안정되었습니다. 제 여친에게 그런 말은 꺼내지 않았고요. 아직도 그렇게 알고 있을 겁니다. 그냥 그러고 싶었어요. 갑자기 돈 생겼다고 돈 쓰고 다니면 또 예전으로 돌아가 버릴까봐 너무 무서웠거든요.